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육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 시편 육십육 편 일 절에서부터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아멘. 오늘 시편의 표제에는 지은이에 대한 뭐 아무런 정보가 없습니다. 그냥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내용을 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어, 오늘 내용 전체 이제 마지막 이십 절까지 내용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감사시로 이제 학자들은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일 절을 보게 되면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리고 이 절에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뭐 사람들뿐만 아니라 온 우주에 있는 모든, 어, 삼라만상들, 모든 존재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삼 절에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아래게, 아, 아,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엄위하시기 때문에 그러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엄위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놀랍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놀랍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하는 뜻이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경탄하는 겁니다. 경탄, 놀라야 돼요. 놀라지 않는 것은 믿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경탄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내가 모태신앙이고 뭐 신앙생활을 수십 년 하고 내가 아무리 목사고 장로고 권사고 집사고 뭐 교회에서 대단한 일을 한다 할지어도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생각하면 경탄하는 마음, 아 놀랍다 하나님, 그 놀라운 마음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렇게 된다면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아무리 내가 수십 년 들었어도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참 놀랍습니다, 대단합니다. 그 경탄하는 마음, 아주 감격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그렇게 경탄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믿어집니다. 사람들이 그래요. 나는 아무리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데 안 믿어지는 걸 어떡하냐고. 안 믿어지는 걸 어떡하냐고 그럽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안 믿어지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경탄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경탄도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지 내가 경탄할 수 있느냐? 감사하면 경탄하게 됩니다. 경탄하면 믿어지게 됩니다. 믿어지고 경탄하는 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그건 내 마음이 하는 거기 때문에, 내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감사는 내가 의지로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감사예요. 늘 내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뭐 작은 것이라도 이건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이렇게 감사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놀랍게 느껴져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놀랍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믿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 오늘 이 시가 감사의 시인데 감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겁니다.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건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거든요. 내가 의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감탄하게 되고 감탄하면 믿어지게 된다. 그래서 사 절을 보게 되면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경탄하는, 하나님은 참 엄위하시도다, 놀랍도다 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가 중요하다. 자, 그러니까 오 절을 보게 되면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놀랍도다, 경탄하게 된다는 겁니다. 경탄할 수 있다. 그래서 감사하면 경탄하게 되고 경탄하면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믿어진다. 자, 육 절부터 무엇이 그토록 경탄스러운가? 무엇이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엄위한가? 무엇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그렇게 놀라운가 하는 일, 이야기들이 쭉 나오는데 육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출애굽 때 홍해를 건넌 사건, 그리고 사십 년 광야 생활 끝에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요단강이 갈라져서 요단강을 건너간 사건, 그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다가 갈라졌어요. 강이 갈라졌습니다. 아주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큰 대단한 기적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감사가 있을 때, 그것을 경험했을 때 내가 그것에 감사할 줄 알 때, 그때 그 사건이 기적의 사건이 되는 것이지, 아무리 바다가 갈라지고 산이 뭐 바다에 빠지고 뭐 무슨 대단한 일이 벌어지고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고 병이 다 고친다 한들 내 마음 가운데 감사가 없다면 그 사건은 그저 우연한 사건, 그냥 지나치는 사건, 지나가는 사건, 언젠간 잊어버릴 사건이 되고 마는 겁니다. 똑같은 사건이 벌어져요. 똑같은 사건이 벌어지는데 그 사건을 놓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사-, 사람은 그 사건은 하나님의 사건으로 다가옵니다. 근데 똑같은 사건인데도 그 사건에 감사가 없는 사람은 아무리 놀라운 사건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연한 사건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냥 세상 말로 술 먹으면서 안주거리, 야, 내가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 세상 사람들, 어, 예수 믿는 사람들 말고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흔히 말하는 술 먹으면서 하는 이야기에 불과해진다는 거예요. 아무리 놀라운 사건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러나 감사함으로 그 사건에 대해서 감사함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 놀라운 기적의 사건, 평생 잊지 못할 큰 은혜의 사건이 되-, 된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누가복음 십칠 장을 보게 되면요, 예수님께서 문둥병자, 나병 환자 열 명을 고치신 사건이 벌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마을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지나가시는데 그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사-, 이야기를 듣고, 이 나병 환자는 사람을 만날 수는 없거든요. 사람이 지나가면 자기 입을 가리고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세요 소리를 질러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멀리 예수님께서 지나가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라면 우리를 고쳐주실 수 있겠구나 생각해서 예, 예수님을 부릅니다. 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고쳐주십시오. 어, 다윗의 자손이시여 막 소리를 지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고쳐주시는데, 예수님께서 특별히 무슨 안수를 해주신 것도 아니고, 뭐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뭐 병고침을 받을지어다 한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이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는 이 나병이 걸렸는지 나병이 나았는지는 제사장이 판단했거든요. 제사장이 제사만 드려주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나병에 걸렸는지 나병에 걸리지 않, 다 나병에서 나았는지 하는 의사 역할도 제사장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나병에 낫다는 것을 증명받기 위해서는 제사장에게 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뭐 안수해 주신 것도 아니고 병고침을 받을지어다 뭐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기도해 주신 것도 아니고 그냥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했어요.
근데 제사장으로 가는, 제사장에게 가는 길 도중에 병이 다 나았습니다. 나병이 다 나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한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아홉 명은 그냥 갔어요. 근데 나병이, 나병은 불치병이거든요. 나병이 고침받은 이 사건, 놀라운 사건이 하나님의 기적의 사건으로 다가온 사람은 감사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이 한, 한 사람만 이 사건은 하나님의 사건이에요. 기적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나머지 아홉은 뭐냐? 우연한 사건. 그냥 어떻게 가다 보니까 저절로 내 몸이 낫네. 그냥 저절로 내 몸이 낫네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나와서 감사드리지도 않고 그냥 가버린 겁니다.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 사람들 그냥 술안주거리, 술 먹으면서 아, 내가 예전에 내가 나병이 걸렸었는데 어, 그거 별거 아니더라. 그냥 저절로 나았다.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냥 우연한 사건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 감사할 때 그 사건은 하나님께서 고쳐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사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감사할 때 내 마음 가운데 경탄이 일어나는 것이고, 그렇게 내 마음속에 경탄이 일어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진짜 믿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가 중요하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칠 절. 오늘 본문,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마지막 칠 절. 아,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나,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절대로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세상을 능력으로 다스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다 꿰뚫어 보시기 때문에 그러하다 합니다. 세상을 다 꿰뚫어 보시고 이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찌 교만할 수 있겠느냐. 지금 이렇게 시편 기자가 우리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시고 피조물에 불과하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고, 하나님은 불멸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그냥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필멸의 존재, 언젠간 죽게 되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감히 내가 뭘 많이 가졌다 한들, 또 내가 뭐 아무리 뭘 지혜가 뛰어난다 한들, 뭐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 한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먼지만도 못한 게 우리 인간의 존재이니 하나님 앞에는 늘 겸손하라. 그리고 겸손한 사람만이 감사할 줄 압니다. 겸손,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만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감사가 됩니까? 그러니까 겸손해져라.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 가운데 늘 감사가 넘쳤으면 좋겠어요. 물론 여기 나와 계시는 분들이야 뭐 어, 그렇게 하시는 줄을 제가 잘 압니다만, 그러나 더욱더 우리 입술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늘 넘쳐나서 하나님에 대한 경탄이 넘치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굳건하게 믿으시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